살짝 앞으로 나오셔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훌라를 지금 처음 접해보시는 남자분이세요. 자, 두 무-, 발을 나란히 하신 다음에 어깨를 펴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는데 체중에 무리가 가지 않게, 네, 반대발 반대 엉덩이 오른쪽으로 이동할 겁니다. 그러면 엉덩이는 왼쪽으로. 이때 어깨가 네, 기울어지지 않게 유지하신 다음에 자, 발부터 이동할게요. 어깨 넓이 하나, 엉덩이 가고 발 따라가고 다시 엉덩이 반대로 오른쪽으로 발 이동, 엉덩이. 그렇죠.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시작. 발 왼쪽으로요. 하나, 엉덩이 따라가고요. 발 따라오고요. 엉덩이 보내고 발, 엉덩이. 그렇죠. 이번에는 다시 오른쪽으로 두 번 연속해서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시작. 발 이동 살짝 오른쪽으로 발, 발 먼저 가고요. 엉덩이, 다시 발, 엉덩이 반대로 가고 이 왼쪽으로 이동. 발 살짝 옆으로 갈게요. 발 왼쪽 발 왼쪽으로 하나, 엉덩이, 발이 자, 이 상태에서 <laughs> 잠깐만. 자, 발을 나랑 항상 <laughs> 앞으로 나란하게 놔두셔야 돼요. 발을, 그쵸? 발이 예, 항상 앞으로 바라볼게요. 자, 반대로 엉덩이가 왼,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발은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동. 발 왼쪽 발, 발만 이동, 왼쪽 이동, 엉덩이 따라가고 발 따라오고 다시 고개 드시고요. 어깨를 펴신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다시 bending 유지하시고요. 엉덩이 왼쪽으로 보는 상태에서 발부터 이동할게요. 발, 엉덩이 따라가고 발 따라오고 엉덩이 가고 발, 엉덩이. 이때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발이, 발이 이동할 때 조금만 이동하시면 돼요. 발 먼저 갈게요. 발 왼쪽으로, 발만 이동, 왼쪽으로 발만, 얘만 이동, 엉덩이, 발 따라오고요. 엉덩이, 발. 그렇죠. 이때 어깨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주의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카홀로 스텝을 연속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발을 주먹 하나 크기로 벌리신 후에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고 상체는 구부러지지 않게 유지하신 후에 손은 가볍게 허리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두 번, 왼쪽으로 두 번 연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엉덩이 왼쪽으로 보내신 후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때 어깨가 흔들리거나 구부러지지 않게 키의 높낮이가 달라지지 않도록 잘 자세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카홀로 스텝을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ʻAuhea wale ana ʻoe, kuʻu lei o ka pō.
Pō anu hoʻokahi nō wau, sweetheart mine, e pili mai inā ʻoe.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엉덩이 반대로 보내시고요. 발 가고, <laughs> 엉덩이 가고, 발고요.